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G80 중에서도 가장 상위 trim에 있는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거기에 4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고 스마트 센서 패키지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최상위 trim에 맞게 고급 옵션이 들어가 있죠. 바로 ghost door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일단 이제 한번 설명드리긴 하겠지만 ghost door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헤드램프 촬영 드릴 때 옵션 설명드리겠지만 전면부 쪽에서 보셔도 기본 G80 차량과 헤드램프가 틀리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딱 외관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아, 헤드램프가 틀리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고급스러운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프레스티지 차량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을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의 이름을 걸고 약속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만약 침수 판정일 시 100% 환불 법적 보장 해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G80 프레스티지에 대한 정보도 얻어 가시고, 그리고 김현우 대표가 오늘 정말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파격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는 금액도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 외관, 실내, 그리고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뭐 색상 보이시겠지만 진한 브라운 색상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상을 가지고 있고요. 언뜻 뭐 검정색으로도 보이긴 하지만 진한 브라운의 고급스러운 브라운 색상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전면부 쪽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방에 반자율주행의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모니터가 보이고 있어요. 이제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그리고 프레스티지 최상위 등급이다 보니까 around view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닛 부분인데 뭐 역시 항상 G80 촬영할 때 설명드리지만 정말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가지고 있어요. 대형 차량에 맞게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외관만큼은 정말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을 진행해 놓은 모습이고요. 헤드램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의 헤드램프예요. 이게 기존 G80의 헤드램프와는 틀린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
좀 어려운데 쉽게 설명드리자면 헤드램프가 알아서 조사각이라든가 그리고 밖에 빛의 밝기에 따라서 헤드램프가 알아서 빛의 그 밝기를 조절해주는 그런 아주 굉장히 편리하고 그리고 안전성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고요. 이게 프레스티지 차량에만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서 G80 구매하시기 바라겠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LED의 방향 지시등이 보이고 있어요. 이게 방향 지시등 역할도 하지만 이게 데이라이트 기능과 안개등 역할까지 같이 하고 있는 full LED의 방향 지시등이 보이고 있습니다. 운전석 휀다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앞문, 그리고 뒷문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쪽 휀다까지 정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옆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려도 뭐 단차나 틀어짐 없이, 그리고 문콕이나 그리고 흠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앞쪽에 휠 부분인데 휠은 살짝 기스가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타이어 부분이에요. 휠은 뒤쪽 휠은 굉장히 깨끗하네요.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의 후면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쪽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그리고 범퍼 쪽도 보시면 기스나 흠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3.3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뒤쪽 리어 램프가 full LED rear lamp로 들어갑니다. 기존 G80과는 틀린 full LED rear lamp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full LED rear lamp를 가지고 있는 프레스티지 차량이에요. 이게 프레스티지 차량에만 이렇게 full LED로 해서 리어 램프가 들어가요. 기존 G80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게 프레스티지 차량만 들어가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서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이게 3.3 H트랙, 이 차는 4륜 구동 차량이죠. 이제 겨울이 오고 눈이 오는 계절인데 3.3 4륜 구동, 눈 오는 날 굉장히 용이한 옵션인 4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3.3 H트랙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G80 프레스티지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G80 설명드릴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G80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만큼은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한 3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의 조수석 측면 영상이에요. 측면에서도 보이시겠지만 깨끗한 상태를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뭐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을 진행해 놔서 외관만큼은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는 G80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뒷문, 그리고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옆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려도 단차나 틀어짐 없이, 그리고 문콕이나 기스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뒤쪽에 휠 타이어 부분인데 휠은 이쪽에 뭐 살짝살짝 기스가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죠. 깨끗한 휠을 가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조수석 앞쪽에 휠 타이어 부분이에요. 휠에는 이쪽에 살짝의 기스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이겠고요. 있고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 외관은 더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는 뭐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깨끗한 외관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전방에 보시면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이 차량에 추가가 되어 있는 걸 전면부만 봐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 기존 G80과는 틀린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는 모습을 영상에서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연출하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휠 상태 또한 네 군데 살짝살짝 기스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준수한 휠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이제 실내 옵션하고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 메모리 시트가 보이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80의 실내 모습이에요. G80 항상 설명드리지만 G80의 실내는 정말 고급스럽고 깔끔하고 세련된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드와 메탈의 조화로 굉장히 깔끔한 실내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가죽 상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의 가죽 상태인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쪽에 살짝 주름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가죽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스위치의 버튼이 보이고 있습니다. 앞뒤로 조절을 할 수 있고, 그 등받이를 조절을 할 수 있고, 요추를 조절할 수 있고, 앞쪽 무릎 쪽을 조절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버튼의 전동 시트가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전면부 쪽 보시면 이 차량 가장 핵심적인 옵션이죠. 바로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옵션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차선 이탈이라든가 후측방 경보, 그리고 이쪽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하고 전동 커튼, 그리고 오토 파킹 버튼도 같이 자리하고 있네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 이게 대형 차량의 요즘은 필수 옵션 중에 하나가 이 옵션이에요. 왜냐하면 안전성에도 정말 안전한 옵션이고요. 편리성에서도 정말 편리합니다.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옵션이고, 그리고 보험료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는 옵션이니까 꼼꼼히 체크해 가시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선 이탈 버튼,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으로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알려주는 굉장히 안전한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대형 차량의 필수죠. G80 같은 대형 차량에는 꼭 있어야 되는 옵션 중에 하나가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주행거리하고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차량 실내 들어와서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12만 70km 주행했네요. 역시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12만 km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숙하고 좋은 엔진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계기판만 봐도 아실 수 있는 차선 이탈 표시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걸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핸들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의 핸들 상태 부분인데 굉장히 깨끗한 핸들 상태 보이고 있죠. 까짐이나 손톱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한 핸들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음성 인식 기능하고 모드 버튼, 그리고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핸즈프리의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제가 항상 설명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그리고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반자율주행 설정하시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우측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주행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 위해서 간략하게 사용하시는 방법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고속도로 주행하시는 중에 스마트 크루즈 버튼 누르시고요. 속도를 조절하시는 버튼 아래쪽으로 한번 움직여 주시면 달리고 있는 속도 그대로 세팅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를 밟거나 악셀을 밟지 않으셔도 이 차가 알아서 자율주행을 합니다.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차간거리 조절 버튼 누르셔가지고 조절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정말 편리하고요. 정말 안전한 기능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옵션과 스마트 센서 패키지와 가장 잘 어울리는 옵션이 또 한 가지가 있죠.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인데 바로 HUD, head-up display입니다. 시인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 설정해 놓으시고 내비 맞춰 놓으시고 전방 주시만 하면 됩니다. 앞쪽 헤드업 디스플레이어에 모든 기능이 다 표시가 돼요. 저기 영자 보이시죠? 저 부분에 뭐 차선 이탈이라던가 뭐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것도 다 표시가 되고요. 속도 관련된 거, 과속 카메라, 모든 기능, 거의 모든 기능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정말 smart cruise control과 찰떡궁합인 옵션, 그리고 시너지가 가장 잘 나는 옵션 중에 하나가 HUD, head-up display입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터치감이 굉장히 좋은 터치식 모니터가 보이고 있어요. 이게 터치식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9.2인치의 대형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또 프레스티지 차량의 기본적인 옵션이 또 하나가 있죠. 바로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의 옵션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대형 차량이고 전장이 워낙에 길기 때문에 사방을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서 주차나 출차를 할 수 있는 around view 옵션, 정말 대형 차량에는 필수 옵션 중에 하나가 around view 옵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이제 공조 스위치의 버튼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아날로그 시계가 보이고 있습니다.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하고 내비에 관련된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라디오, 내비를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2018년식에는 이제 CD를 삽입할 수 있는 공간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렉시콘 오디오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G80 차량에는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핸드폰만 올려놓으시면 되는 무선 충전 기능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G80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하고 오토 홀드 버튼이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은 네 가지의 기능이 있는데 그거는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오토 홀드 버튼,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오토 홀드 버튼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죠. 신호 대기하고 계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 발을 올려놓고 있지 않으셔도 돼요. 차가 홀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시면 그냥 악셀만 밟아서 그냥 출발하시면 되는 정말 편리한 기능이고요. 언덕에서 밀리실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언덕에서 절대 밀리실 일 없습니다. 꼭 사용해 보시면 편리한 기능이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과 DIS 버튼이 가운데 쪽으로 보이고 있고, 그 양쪽으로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프레스티지 차량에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핸들의 버튼이 보이고 있고 view의 버튼이 보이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스마트 키가 두 개라는 걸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보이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의 버튼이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조수석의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의 가죽 상태인데 살짝 뭐 주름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조수석의 가죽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할 때 항상 설명드리지만 정말 깔끔하고 우드와 메탈의 조화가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인 걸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앞쪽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이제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하고 뒤쪽 좌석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보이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어요. 역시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아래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수동이기는 하지만 뒷좌석에 이렇게 플라이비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80의 뒤쪽 좌석의 모습이에요. 이 차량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가지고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가 보이고 있는데요. 듀얼 모니터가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의 뒷좌석의 실내 분위기는 정말 확연히 다른 실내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뒷좌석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워 보이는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차량에도 이쪽 뒷좌석에 모니터 추가되어 있는 차량 많지 않은데 이 차량 뒷좌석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입니다. 뒤쪽 좌석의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의 가죽 상태인데 정말 깔끔한 가죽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주름이 살짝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가죽 상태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차량이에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옵션 그리고 armrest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실내 들어왔습니다. 역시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네요. 제가 촬영을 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굉장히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좌석을 가지고 있고요. 불편함이나 답답함을 전혀 느낄 수 없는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의 뒤쪽 좌석의 모습입니다. Armrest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뒷좌석의 armrest 부분인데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 좌석을 움직일 수 있는 프론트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전동 커튼의 버튼 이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누르면 전동 커튼.
내릴 수 있는, 오르고 내릴 수 있는 전동 커튼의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간단하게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양쪽에 듀얼 모니터를 켜고 끄고 할 수 있고, 뒤쪽 좌석에 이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DIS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격, 사고 유무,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영상 간략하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차량에는 이렇게 퍼들 램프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퍼들 램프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차량의 퍼들 램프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80 4륜 구동 프레스티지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하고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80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조수석의 휀다와 트렁크, 그리고 그 아래쪽 리어 패널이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지만 엔진 쪽이나 프레임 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차량 성능상이나 기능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입니다. 2018년 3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추가가 되어 있고, 그리고 4륜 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가 추가가 되어 있는 3.3 프레스티지 4륜 구동 차량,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도 말씀드려야겠죠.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2,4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단연컨대 동일 등급의 차량 중에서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가격이고요. 2018년에 등록했고요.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4륜 구동 차량이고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 들어가 있고 스마트 센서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교환이 좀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12만 킬로 주행한 차량으로 아마 전국 최저가라고 저 김현우 대표가 자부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까 빠른 전화 주셔가지고 좋은 차량, 좋은 가격에 좋은 옵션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여러 차량들, 그리고 김현우 대표가 차량에서 업로드하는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